여기가 보천교 중앙 총정원입니다. 보천교 동학혁명하고 관계가 있던 종교 같은데 여기가 보천교 총본원입니다. 보천교 총본원 유쟁실 정화사 우물정자의 화려할 화자에 사당사자 보천교 총본원에 와 있습니다. 단청이 수리가 안 됐는데 하여튼 퇴락한 모습이고 사람이 사는지 어미개와 새끼개가 졸졸 따라다니고 있죠. 보천교 총본원 주인 어딨냐? 주인장. 개들만이 이 본원을 지키고 있습니다. 보천교 총본원 오다 보니까 정읍에 이러한 보천교 본당도 있습니다. 보천교 총본원.